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원장 하우람입니다. 건선이라는 피부질환에 대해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아토피나 두드러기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반면 건선은 쉽게 볼 수 있는 질환은 아닙니다. 이렇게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없다 보니 건선이라는 질환을 들었을 때 단순하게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생기는 질환으로 오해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서 혹시 나도 건선이 아닐까 착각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십니다. 사실 건선은 단순하게 피부가 건조해지고 각질이 생기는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복잡한 전신성 질환입니다. 발병 원인은 아직 명확하게 알려져 있지 않지만 유전성이 매우 중요한 것으로 작용하고 있고, 이 유전적 요인의 바탕 아래 감염, 약물, 외부적 스트레스, 외부 환경적 자극으로 인해 면역계에 문제가 발생하여 생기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건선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특징적인 증상을 알아야 하는데요. 가장 전형적인 증상은 바로 피부가 붉어지고 그 위로 흰색의 각질들이 두껍게 쌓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각질들을 제거할 경우 점상의 출혈들이 발생하는데 이를 아우스피츠 징후라고 부릅니다. 또 피부 외상이 있는 부위에는 새롭게 건선의 병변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를 쾨브너 현상이라고 하고, 이러한 특징 때문에 팔꿈치나 무릎과 같은 마찰이 심한 부위에 건선이 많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건선 환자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가려움을 느끼는 경우가 많은데, 이 가려움을 느끼게 되어 피부를 긁게 되면 긁은 부위에 상처가 발생하여 새로운 건선이 나타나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므로 건선이 있는 분들은 피부를 긁지 않고 최대한 보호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건선이 손발톱을 침범하는 경우도 있는데, 손발톱에 점상에 움푹움푹 파인 무늬들이 생기는 nail pitting이라고 하는 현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건선성 관절염으로 인해 관절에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선은 다른 피부 질환들보다는 서서히 악화되고 서서히 치료되는 특징을 가지기 때문에 치료 기간이 그만큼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많이 악화되기 전에 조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건선의 치료 기간을 짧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건선에 대한 특징이나 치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생기한의원 부산센텀점 부산서면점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